어떻게 병신이라는 단어에 이어서 우리 국회의원들한테 군을 분열시키지 마라 이런 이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도대체 정상적인 의원들의 질의를 어떻게 해서 군을 분열시키지 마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 국방부 장관의 말씀이 도가 지나치고 있습니다. 아까 병신이란 단어에 이어서 군을 분열시키고 있다라고 질의한 의원님께 어, 김민석 의원께서 얘기했는데 군을 분열시키지 마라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주 부적절한 거죠. 이런 도를 넘는 단어를 이렇게 쓰고 어, 실제 우리 국방위원들에게 이렇게 할 때는 문제가 크다고 보고요. 또 본인 말 속에도 이 어폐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차량 운행일지를 그 제출하라 그러는데 각 부대가 알아서 할 것이다. 내가 알아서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거짓말이죠. 왜냐? 우리가 자료 요구할 때는 어디를 통해서요? 각 부대별로 하나요? 국방부 기조실을 통해서 하는 거고 기조실에서는 각 부대의 자료를 모아서 최종적으로 장관님 결재를 받고 자료를 제출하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예하부대 지휘관이 알아서 할 것이다 이렇게 무책임한 발언을 합니까? 장관이? 그럼 장관은 정군을 지휘하는 거 아니에요? 알아서 하라고? 어떻게 병신이라는 단어에 이어서 우리 국회의원들한테 군을 분열시키지 마라 이런 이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도대체? 그리고 이 국방 업무 자료 요구 체계도 모르면서 이것을 자료 요구를 어떻게 예하부대에서 알아서 하는 거예요? 기조실에서 종합하고 보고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럼 기조실장은 국방부 장관 부하 아니에요? 이런 얘기 듣고도 어떻게 국방위원장님은 가만히 있습니까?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에서 분열시키고 하니까 경호처장 하면서 닮은 겁니까? 왜 군을, 우리가 무슨 분열, 분열시키는 거예요? 정상적인 의원들의 질의를 어떻게 해서 군을 분열시키지 말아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사과하십시오.